오늘 저녁에는 이 솔로몬의 변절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변절. 우리 사람에게 있어서 생명은 누구에게나 주신 겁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인생들은 누구나 다 생명을 지니고 있습니다. 생명을 지니고 있고 마음이 있는데 이 마음 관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다 사람이 달라지는 겁니다. 우리 마음 관리를 그렇게 잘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마음 관리 잘못하면 인생 망치고 마는 겁니다. 자, 솔로몬이 자기 아버지 뒤를 이어서 왕이 됐을 때는 자기 아버지를 봤기 때문에 아, 우리 아버지가 하나님을 저렇게 신하는구나. 그 초심입니다. 초심. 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시니까 떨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나는 아버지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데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해서 1000번제를 쌓다가 하나님께로부터 전무후무한 지혜를 가진 자가 되죠. 또 솔로몬은 불신자들도 다 알아주는 사람입니다. 지혜의 왕으로 알아주잖아요. 그런데 그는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마음이 하나님께로부터 떠나가고 말았어요. 마음이. 여러분, 마음관리 중에 솔로몬이 전무후무한 지혜를 가진 자였지만은 그런 마음을 관리하지 못하다 보니까 그만 변절이 되고 말았어요. 변절, 그런 마음이 바뀌겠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 음식은 아무리 좋은 음식이라도 변질되면 버리잖아요. 사람도 그가 아무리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을지라도 변절이 되면, 마음이 변하게 되면 하나님께 외면당합니다. 이 깊은 내용을 모르고 갑자기 보면 솔로몬 어떻게 됩니까? 전무후무한 지혜를 가졌다. 그는 1,000명의 여인이 둘러 있었다. 대단하네. 이것만 보는 사람도 있어요. 그건 허상이에요, 허상. 허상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솔로몬의 변절을 보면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나의 마음은 변절이 되고 있나 아니면 굳건히 지켜지고 있나 한번 점검해보는 시간 가지기 바랍니다.
이 초심이란 말은 이게 처음 가졌던 마음이에요. 초심. 처음 가졌던 마음을 끝까지 지켜나가는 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사람은 시각적으로, 청각적으로, 감각적으로 보고 느끼는 게 있어요. 거기서 거기에 마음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초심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초심이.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 이 땅에 보내주셨는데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단 말입니다. 근데 세상에 살다 보니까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감각을 느끼는 게 굉장히 많아. 마음이 흔들리고 마는 거예요. 본문에 그랬죠? 솔로몬이 마음을 돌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떠남으로. 솔로몬이 자기가 지은 성전 다 때려 부신 거 아닙니다. 솔로몬이 예배 안 드린 거 아닙니다. 다 했습니다. 그런데 마음이 떠났다. 마음이 떠났다. 이게 솔로몬뿐만 아니라 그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도 예수님 당시도 그렇습니다. 시대 시대마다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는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마음이 떠난다. 마음. 마음 관리 잘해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마음이 하나님께로부터 떠난 기독교인이 많아요. 목사, 장로, 중직자들, 기독교인들 가운데서 마음을 없이 껍데기만 가지고 하나님을 신앙하는 자들 굉장히 많아요. 마음 바탕에는 있지. 예수를 믿는 구원받은 게 있지. 삶이 없어. 제가 종종 말씀드리잖아요. 나중에 끝에 가서 아이고 하고 후회하는 인생이 그 부끄러운 구원받는 자입니다. 여러분, 변절되면 안 됩니다. 마음 관리 잘해야 됩니다. 마음 관리 잘해야 돼요. 하나님 향한 자신의 마음이 변질되지 않기를 바라야 돼요. 우리 옛날에 사극에 보면 우리나라 여성들은 정절을 지키는 게 나오잖아요. 남편이 과거 보러 갔는데 춘향이도 그거 아닙니까? 자기 서방이 떠나갔는데 사또가 막 유혹해도 정결 지키는 거예요. 당장 내가 아쉽다고 그거 탁 잡아버리면 하나님 놓쳐버린다. 하나님. 우리가 믿음을 지키다 보면요, 내가 아쉽고 손해되는 것 같고 안타까운 게 생깁니다. 생깁니다. 그렇더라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 집에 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집에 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합니까? 내가 늘 하나님을 찾아야 돼. 찾아야 돼. 하나님 찾아야 돼. 그러면 하나님이 그런 자에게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겁니다. 자, 원리가 있습니다. 예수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은 매일 하나님을 찾아야 돼. 찾아야 돼. 근데 현실은 하나님을 찾지 못하게 하는 현실이 많아. 유혹도 많고 미혹도 많고 압박도 있고 내가 움츠러들게 하는 상황들이 막 생겨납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을 찾으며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성령의 은혜는 기도 안 하고 안 되는 겁니다. 근데 기도는 어떻게 편할 때 기도합니까? 주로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하나님을 찾는 게 뭡니까? 말씀에 순종하는 생활을 하는 거예요. 안 돼. 기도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 은혜를 주십니다. 요것이 계속 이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영적으로 발전이 되면서 마음이 변절이 안 되는 겁니다. 변절이 안 돼. 다니엘을 보게 되면 다니엘이나 세 친구들은 풀불에 들어가기까지 마음을 지켰어요. 나는 죽어도 하나님 변하지 없다. 나는 불에 타 죽더라도 하나님 향한 마음 변하지 않다. 신앙 인물들 보십시오. 신앙 인물들. 요셉은 내가 어찌 여호와께 득자리까 하고 뿌리셨잖아요. 하나님 향한 마음이 하나님 향한 마음. 시대가 다 다르지만은 하나님 향한 마음을 가지면요, 어떤 시대 어떤 조건에 살더라도 이겨나갈 수 있는 거예요. 예제 일제강점기 때 이야기 들어보면은 환난과 핍박 속에서 그들은 기도하면서 버텼어. 하나님, 나 곧 죽을 것 같아요. 나 죽더라도 하나님 버리지 않게 해줘. 간절히 기도하다가 죽은 사람도 있고 풀려난 사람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 향한 마음을 가지면은 기도하게 돼 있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 은혜를 주신다. 이게 성경에 가르치는 공식입니다. 공식. 공식입니다. 공식. 이렇게 하지 않으면은요, 솔로몬처럼 초심 처음 출발할 솔로몬 참 좋았어요. 나도 우리 아버지처럼 하나님을 잘 신앙해야지. 간절히 기도해서 전무후무한 지혜를 얻었어요. 그것까지는 좋았어. 그의 명성을 듣고 세계 주변의 나라들이 서로 솔로몬에게 여자 받아 바치기 운동 벌리는 거예요. 저런 사람을 사위로 만들면 좋겠다. 1000명의 여인이 몰려서, 1000명의 여인이 몰려서. 솔로몬 거기에 확 넘어가고 만 거예요. 거기 넘어갔어. 그 마음이 하나님께서 돌아서고 만 거다. 마음이 돌아서 말았어. 그러니까 하나님께 어떻게 보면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내가 네게 명령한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반드시 이 나라를 네게서 빼앗아 네 신하에게 주리라. 그래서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 때 나라가 쪼개지고 말았어요. 르호보암 때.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을 향한 마음 변하지 않기를 기도하시기 바라. 오늘 밤에 그겁니다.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변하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 환경 조건 한번 보십시오. 특별히 지금 코로나 4단계 하니까 지금 20명까지는 모일 수 있다고 예배를 왔더라고요. 20명까지는. 이번 주일날도 예배위원들, 수서 맡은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 온라인 예배 드릴 거예요. 전 그래도 예배는 드린다. 안 그러면 나 혼자라도 드린다. 이런 각오입니다. 우리 1년 반 전에 코로나 타 있을 때는 예배 못 드린 적이, 보니까 금요 기도에도 못 드린 적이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때는 한임에 처음에 압박이 되게 나오니까. 그때 저 혼자 와서 기도했어요. 저 혼자 와서. 이번에는 20명까지는 하고 좀 한다. 20명까지. 그러면 좋다 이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전염병 때문에 그러니까 방역수칙을 지킨다. 만약에 정부가 그냥 기독교가 싫다고 한다면 저는 나 혼자로 죽더라도 싸웁니다. 제가. 그게 아니고 방역 전염병이라니까 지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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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는 드린다. 예배는 드린다.
그래서 지금 새벽 기도도 하고 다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이걸 알아야 됩니다. 사람이 마음이 변질되면요, 환경 조건 탓을 합니다. 흔히들 그러죠. 나는 하려고 그러는데 막 환경이 이래가지고 조건이 이래가지고 뭐 때문에 하는데 아니에요. 냉철해 봅시다. 내 마음이 뜨거우면은 굴러서겠어요? 코로나라고 해서 내가 어디 가야 될 때 안 가겠습니까? 다 가지. 냉철하게 한번 자기 물어보세요. 하나님께만큼은 왠지 두려워. 이게 자신의 마음이 그만큼 하나님과 멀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증거. 그걸 알아야 돼요. 솔로몬도 그럴 겁니다. 아, 내 주변에 여자들 말 잘 해주다 그랬다 그래. 아무리 그래도 그 여자들 이방 여인들이고 우상도 딴지 들고 왔는데 그거 따라가면 안 되지. 그래서 솔로몬은 거기서 변질된 거예요. 자기는 재밌었어. 즐겼을 거야. 근데 전도서에 가서는 어떻게 합니까? 아, 헛되고 이게 다. 여러분, 솔로몬도 빈손으로 갔어요. 빈손으로. 다윗도 빈손으로 갔어요. 아브라함도 빈손으로 갔어요. 다 빈손으로 갔어요. 빈손으로. 싸들고 간 사람 아무도 없어요. 왕이든 거지든 어떤 자라도 이 땅 떠날 때 다 빈손에 빈손. 이게 우리 인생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음 관리를 잘하면 어떻게 합니까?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께 향한 마음으로 쫙 갈 수 있지만은, 안 그러면 솔로몬처럼 변절이 되고 말아요. 변절이. 변절이 됩니다. 부모가 변절되잖아요. 자식 때 가서는 큰 우환이 생깁니다. 우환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솔로몬도 그 아들 때 가서 우환이 생겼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우리의 후손들이 잘 되고 내 후손, 우리 교회가 후손이 잘 되기 위해서는 내 마음이 변절되지 말아야 된다. 내가 힘들고 어려우더라도 나는 마음을 굳게 하나님께 향하고 지켜나가자. 지금 기도를 많이 할 때문에 기도 알았습니까? 기도 많이 해야 됩니다. 기도 안 하면요, 껍데기 기독교인밖에 안 돼. 껍데기 기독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밤에 우리 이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을 향한 자신의 마음이 세상의 그 어떤 환경 조건 사람의 앞에서라도 변하지 않고 나갈 수 있는지 아니면 변질이 되는 건지 한번 보시고, 하나님, 내가 볼 때는 내가 지닌 마음의 영역이 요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그걸 느껴야 돼, 느껴야 돼. 그래, 하나님 도와주세요. 어떤 기도가 나오지. 기도해야 성령의 은혜를 더 받을 수 있지. 알았습니까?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밤에도 특별히 솔로몬 같은 전무후무한 지혜자도 변절이 되고 말았는데 나는 어떤가 보시고 기도로서 이겨나가시기 바랍니다.